자, 행꾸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행크입니다. 오늘 진짜 한 이, 삼 주 만에 돌아온 건데 진짜 뭔가 정신이 많았다고 숙제도 많았고 죄송합니다. 이번 영상에는 음성도 넣고 도색도 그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번에 그 버스는 다른 분의 도색을 참고한 거거든요. 아, 참고가 아니지. 그냥 베낀 거거든요. 거의. 아, 베낀 거라고 하기는 뭔가 애매하고 사용한 거거든요. 저번엔 종구로 와봤으니 이번엔 종로구로 와봤습니다. 로라는 말 하나로 달라지는군요. 오, 여기는 장래기능 시험인 것 같은데요? 시험장인 것 같은데요? 안 돼! 그렇다. 정행크는 운 알못이었다. 대신 이 의미로 내일이랑 내일 모레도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밀린 거 그냥 한 번에 다 하는 거죠. 오! 오! 오, 다 할 뻔했어. 근데 노란선 넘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안 돼. 주황선 넘어갔어. 정작 내가 쓰리디 운전기술 할 땐 장래기능 시험 좀 잘했는데. 오, 이 토크가 너무 높아서 그런가, 차량이. 오, 야, 여기 어떻게 가? 겁나 좁은데? 안 돼! 안 돼! 박아버렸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좌회전, 우회전. 오! 어, 이게 되네? 아! 왜, 핸들을 왼쪽으로 꺾었는데? 이상하다. 아닌가? 빠라기 파피파뽀 든드르든든든드르든든든든. 아. 자, 이제 장래기능 시험장을 나가고 다른 데로 가볼까요? 아, 진짜. 뭐야? 뭐야? 자. 엘란트라. 엘란트라가 무슨 뜻이었더라? 차량 기종 이름이었나? 차량 기종은 아반떼인데? 가자.
어, 엔피씨다. 같이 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야, 박을 뻔. 어, 여기 사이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기 사이로 지나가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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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 성공. 이게 되네? 오. 쓰리디 운전 게임은 다시 봐도 리얼하네요. 이번엔 진짜 확인하고 음성 들어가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아! 오, 야, 뭐야. 방금 스파크가 일어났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저 지하철역 저거 <coughs> 점프하고 싶게 생겼어, 뭔가. 어? 소방서다. 남자들의 본능을 자극시키는 건. 어어. 어, 뭐야. 이 나무는 강철이야, 뭐야. 왜 공중에 떠있고 왜 이렇게 단단해? 원래 나무가 뽑히는 게 정상이 아닌가? 우와, 아! 비켜봐. 나 이 사이로 지나갈 거라고. 오, 뭐야? 뭐야, 이거. 야, 내가 타고 올라가는데, 이걸로. 어, 어, 나 오늘따라 왜 이러냐. 마음 같아서는, 어, 한번 그레이스를 해보고 싶긴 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한번 올려보게 되네요. 다음 영상은 쓰리디 운전 게임 아니면 그레이스로 올라갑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구독자분 대부분이 포기했을 수도 있는데 아직 저 접진 않았어요. 숙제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 어, 과연 이 많은 자동차들이 이 괴물 아반떼를 버틸 수 있을지. 이 참고로 이 괴물 아, 아반떼는 브레이크는 영이고요. 최대 토크가 오만입니다. 최고 속력은 입니다. 얘도 그냥 어, 예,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차는 더 이상 브레이크가 통하지 않습니다. 와, 멈춰줘! 팰리세이드! 안 돼! 멈춰줘! 이브이 나인아! 나를, 내 차를 멈춰줘! 안 돼. 오, 뭐야? 오, 안 돼. 이브이 나인은 내 차를 막지 못했어. 그럼 과연 저 트럭은? 그래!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밟아! 잘하고 있어! 브레이크 밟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지금 왜 브레이크 안 밟아? 왜 브레이크를. 아, 뭐야. 그럼 이 수많은 엔피씨들은 날 멈춰 세워주는 다굴 앞에 장사 없다! 멈춰! 너 얘 왜 계속 가? 왜 브레이크 안 밟아? 괴물 엘란트라니. 뭐? 뿌. 멈춰 세워줘! 아. 야! 뭐, 한동안 말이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와. 놀라운 상황, 이런 상황에서도 앞으로 가네요. 음, 달려. 근데 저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여기 쓰리디 운전 게임도 이게 타지나요, 이런 게? 엔피씨가?
야, 멈춰, 멈춰, 멈춰. 탱키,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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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야. 그렇지. 저 다음에 이제 내려. 달려. 런! 런! 뭐야, 여기 어쩌다 사고가 난 거야? 내가 사고 냈나? 자, 엔피씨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 무슨 소리. 오! <clears throat> 타집니다. 그럼 저 버스도 한번 타보죠. 오! 이거 탈 필요 없나? 있나? 아, 근데 회전 들어가는 게 그게. 비켜봐, 비켜봐. 이 몇 중 추돌 사고야, 지금 이거. 이 차 어떻게 앞으로 가는 거야? 바퀴도 안 굴러가는지. 오늘은 엔피씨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탈 필요가 있네. 얘는 버스 기능이 되잖아. 뭐야? 뭐야, 야, 이 미션 실행이 왜 돼? 버그인가? 얘는 버스는 왜 택시가 되지? 예? 얘 왜 돼? 와, 뭐야? 이번 영상도 길게는 못 올릴 것 같습니다, 뭐. 드리프트! 이거 안 되네. 오, 뭐야, 뭐야. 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가라, 이거는. 안 보인다. 아! 살려줘! 그렇지, 멈춰 세워! 아니, 왜 못 멈춰 세워? 내 택시야, 너는 날 멈춰 세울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왜 못 멈춰 세워? 뭐야, 사라졌어. 오, 구급차는 진짜 박으면 안 돼. 야, 지박에 넌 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한다. 우람한 차야. 멈춰줘.
뭐야, 왜 안 멈춰져? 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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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어, 저 트럭은 진짜 멈춰 세울 수 있겠지? 뭐야? 이 차 마력이 센 건가요? 물론 제가 계속 엑셀 왜 핸들이. 근데 브레이크! 이대로 뚫리냐? 뚫리냐? 어, 안 돼. 옆으로 간다. 우와, 어, 뭐야. 이건 이럴 땐 방법이 있지. 바로 역주행을 하는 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앞으로만 갈 수 있잖아. 어, 근데 역주행 안 되는데? 아, 안 돼. 급발진한다. 아, 멈춰 세워, 멈춰 세우라고. 뭐야? 아, 안 떨어져 있구나. 거리가. 거리를 좁히면 브레이크를 피겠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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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지바겐과 아이오닉 너희는 날 멈춰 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뭐야. 브레이크 밟고 있는 거 맞지? 승용차 하나로, 승용차 하나로는 막을 수 없나? 그럼 여러 개로 막으면 되지. 어, 뭐야. 왜 하나로 멈춰 세워지지? <clears throat> 아니, 앞으로 가셈. 과연 옆으로 비비면 멈춰볼까? 는 무슨, 저 버스에다가!
어. 맞아. 야, 그, 이 상태에서도 쫓아올까, 경찰이? 의문입니다. 오, 오 단계를 해보자. 어, 진짜 오네? 튀어! 아, 오진 않는구나, 아직. 뭐야? 저 체포 안 당했는데? 네? 저 체포 안 당했어요. 아, 설마 저기 있는 차로 인식되나? 자동차를 공항으로 떨어뜨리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견인 요청. Somebody help me. 뭐야? 뭐야? 예? 뭐야? 와! 버그게임. 아, 버그게임 아닌가? 야, 이 와중에 여기로 완벽하게 이송된 거 보소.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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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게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멈춰서, 멈춰서. 그렇지. 나 이제 앞으로 가야지. 그러고 가야되는데 올려볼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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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려, 달려, 달려! 오! 바뀌었다. 어, 님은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덤프 트럭아, 넌 날 멈춰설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구구구구구. 최대 토크를 일로 해놓으면 어떡해. 이게 뭔 진짜 차 같다. 토크가 이게 너무 또 높으면 안 돼, 이게 너무. 일 인칭으로도 한번 해볼까? 오, 뭐야? 오, 아. 아. 근데 어느새 종구에서 종로구로 와버렸네. 아, 어느새 종로구에서 종구로 와버렸네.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리지, 기다려주시고 취소하지 아- 않으신 분들 정말 감사하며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구 여러분들 모두 빠이!